일단 음식 리필
쓰나미 때 A 본진 위치를 할게요. 그리고 그 있는 사람이 A보다 바깥에 있는 거.
예.
신모가 아 오케이. 형님 좋네요. 왼쪽.
아, 죄송.
어, 살,
아 이거 아니, 어, 이거는 살려서 갈까요? 펄스. 아,
아, 지금 일어나면 안 되는데.
아,
이 번이요.
아씨, 살짝만 벗어나면 죽네.
<clears throat> 쓰나미 C로 올게요.
네. 십 초 뒤 이 분 클기.
추리.
오 초. 디버프 확인할게요.
저네요. 빠지고.
머리.
머리 확인.
저희 뒤로, 좀 뒤로 빠져요. 타이달. 타이달 성성.
네. 통장.
왜 안쪽으로 기다렸다가.
<clears throat> 일단 뭐였지? 어, 각성. <laughs> 정말 이제 멍하네요, 멍하게.
<laughs>
예, 집중할게요. 최대한 마이크에 집중해주세요.
광역,
광역 다음에 물, 네, 웨이브.
웨이브
타이달.
왼쪽이요. 확인할게요. 일 번.
두 번 나와요.
일 번.
움직여야 돼요. 이거 다음에.
한 번 더. 넘어가. 이 번으로.
한 번 더.
이 분 풀기 돌아요.
펄스. 네.
보여주세요.
가운데로, 가운데로 모여.
어,
일 번으로.
피할게요.
이거 여쪽이 여쪽이 오케이.
오오, 웨이니, 웨이니, 웨이니. 한 번 더, 이동.
한 번 더, 한 번 더. 자리 좁아요. 조심. 네, 됐어요.
쫄았다, 진짜.
카탈.
학자님 물독이에요. 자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멜스톤 카타리요. 세 번.
옆에 장판.
대기.
장판 대기 대기.
A 지나가고 내려가자.
넘어가시고, 앞으로 조심조심. 이 번으로.
웅덩이 조심.
광역. 광역 다음 탱버 한 방씩. 여기 있을게요. 아, 예, 아, 탱버 조심해야 되고. 탱버.
탱버.
<clears throat> 이 번으로, 이 번, 오른쪽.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위로. 이 번, 이 번으로. 이동 준비. 일 번으로.
이동.
대기.
이 분 콜기 십 초 남았어요.
네. 어, 야전 하나 있을게요. 야전 하나 있을게요.
네, 나가지 마요.
야전하네, 야전하네.
이 분 콜기 올려요.
한 번 더.
한 번 더.
야, 기도가 안 올라왔구나.
기도가 아직,
기도 쓸게요.
전투기도, 진토구도, 네, 네, 끝났,
네, 일단 장판 깔고.
네.
외곽에 깔라다니.
펄스 다음에 외곽에 버리고 오는 거.
네.
네. 안으로. 쓰나미 A로 모일게요. A 위에 써주세요.
네.
A 위에.
본진 aging.
네, 본진 aging이에요. 본진 aging.
디버프 확인.
그 다음에 쓰나미 다음에 신복 켜주시고.
Debuff 확인할게요.
디버프 확인.
제가 맨 앞.
저 직선.
네. 그 다음에 본, 유리아님이 힐러징, 힐러진.
네.
퍼지고.
나머지 빠지고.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모일게요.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Aging. 키보드 손 떼, 키보드 손 떼.
딜러, 딜러 직선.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저보다, 저보다 앞에 있어요.
움직이지 마.
저보다.
오케이. 나머지,
뒤로 가지 마요.
뒤로 가지 마, 뒤로 가지 마, 뒤로 가지 마, 뒤로 가지 마, 뒤로 가지 마.
가만히, 가, 가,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키보드 손 떼.
됐어요.
오케이, 됐어요. 자, 이제 피하기 일 번, 일 번으로. 다음 이 번 가야 돼요.
한 번 더 나올 거예요.
이 번으로.
끝까지 이동.
이제 삼 단
네, limit은 있어요.
광역이네요.
탱버 한 번 더 있어요. 탱버 한 번 더.
<clears throat> 한 번 더죠.
십 초 뒤 이 분 풀기. 올라가요.
탱버.
탱버.
한 대씩.
네.
모이고. 장판 깔고 탱커만 아래로 가고 힐러랑 딜러는 위로 갈 거예요.
네.
네, 대기. 이동. 어, 저, 네네, 여기로.
조심이요. 조심해야 돼. 라밀라임 조심.
집중.
힐러는, 힐러는 빠질게요.
힐러 뒤로, 힐러 뒤로.
힐러 빠질게요.
집중.
웨이님 나중에.
제가 먼저.
대기. 오시고. 유리아님 오시고. 밟지 마, 밟지 마. 오케이.
산, 산성 켰어요.
오케이.
아직 안 터졌어요.
네.
터졌어요, 이제. 팔, 칠, 육,
머리, 머리 확인.
피야.
머리, 머리.
뒤로, 뒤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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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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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이거 다음에 바로 움직여야 돼요. 움직일 준비.
네, 바로 위로, 바로 위로, 바로 위로, 바로 위로.
내려갈 준비. 쭉 내려가야 돼요.
전지, 전지, 전지.
바로 위로.
전지.
나이스.
됐어요. 좋아, 좋아, 좋아.
집중해요.
영약 한, 쿨 한 번 더 돌아왔어요. 방역.
네.
각자 처리, 각자 처리.
기도 들어가면 써줄게요.
네. 중간에 가서.
한 번 더.
바로 광역기.
방역.
바로 방향.
기도 쓸게요.
네. 전탕약 먹을게요.
저 타냥 먹었어요. 아, 날개를 안 썼는데.
이 분 쿨기는 칠 초 남았어요.
<clears throat> 네. 연한 개도.
저는 정신교란 없어요, 일단. 쿨이 길어요.
이거 딜 충분하거든요. 이미 제가 쓸게요.
올라가요. 디, 버프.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됐어, 됐어.
힐이랑 댐감만 집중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대 남았어요. 아, 이거구나.
아니, 아니, 시간 있어, 시간 있어.
네, 시간 기니까.
됐다, 됐어, 됐어, 됐어. 깼어, 깼어. 깼어, 깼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깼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됐다! 됐다!
아.
아이고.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막판에 아. 실수 하나 없이.
네, 아, 그래요. 좋았어. 진짜.
아, 예.
아, 막판에 버프 꼬여가지고.
자, 자, 이제 상자 차례가 왔어요. 자, 비스 제가 그